네, 안녕하세요. 서울창업허브 엠플러스 센터와 함께하는 Seed Crescendo. Seed는 씨앗을 의미하고요. 크레센도는 음악 기호로 점점 더 크게를 의미하는데 스타트업의 성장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을 소개하기 전에 패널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려야겠죠. 저는 오늘의 엠씨 스리니 스타트업 어린이 정민아고요.
안녕하세요. 주력킹 넥스트웨이브 벤처 파트너스의 구현웅 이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시즌 원에 제가 진행을 맡았는데요. 예, 공파, 네, 공파입니다. 어, 시즌 원에는 제가 메인 엠씨로 진행을 맡아서 다소 분위기가 어둡고 침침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어, 시즌 투는 어, 화려, 화사하신 분으로 엠씨가 교체돼서 뿌듯합니다. 네. 지난 첫 번째 방송에 이 자리에 앉았었던 이 강, 강성묵 씨, 어, 뭐 별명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 그 친구가 출산휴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긴급히 투입이 됐고요.
오늘 두 번째 기업의 주인공, 바로 대표님을 소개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두 번째 기업의 대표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화면 보시면 되게 어려운 말이 있는데요. 네, 흔히 이제 어, 팬데믹 때 많이 이용을 했던 이제 차박 그리고 캠핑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요. 거의 이제 구백만 명이 우리나라에 현존에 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많은 안타, 안타까운 사건들이 많아요. 일산화탄소 중독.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특허를 낸 거는 온도유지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야외에서 어떤 숙박을 할 때 따뜻함을 유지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장비가 있는데 그런 이제 이, 그 안전에 대한 불감증 때문에 일산화탄소라든가 아니면 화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피해를 봐요. 그런 것들을 이제 미연에 막자 하는 위해서 저희가 어, 보시는 화면과 같이 그 온도유지 플랫폼을 만들었고요. 이 플랫폼 자체는 아이오티 기반이면서도 이제 센서에 의해서 작동되기 때문에 뭐 과대 표현하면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아, 센서 기반의 아, 모바일로 다 작동이 되기 때문에 아이오티가 들어간 겁니다. 어, 프로세서를 보면 앞단에 이제 센서 각종 온도 센서, 습도, 그 스모크, 연기 센서들이 이제 작동이 돼서 컨트롤러에 삼십육 도, 뭐 오십 도를 설정하면 그 온도만큼만 올라가고 그 온도가 됐을 때는 이제 전원이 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아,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존이 되고 그 외에 온도가 이제 복사열로 인해서 실내면은 실내 온도가 뭐 삼십육 도 유지가 돼서 따뜻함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보신 화면과 같이 이제 에지이지는 일산화탄소에 중독돼서 이제 사망사고가 있는데 투기를 보면 이제 쾌적한 환경에서 이제 캠핑이라든가 차박을 할 수 있고요. 어, 모바일, 모바일로 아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 파이브지나 엘티이 그리고 블루투스로도 가능하고요. 보신 화면과 같이 모바일로 작동이 되고, 어, 직선거리 오십 미터 이내에서는 모닥불에서, 어, 차박 매트까지 연결이 돼서 설정할 수 있고요. 어, 요소는 이제 뭐 세 가지 그 요소로 되어 있고요. 어, 특이한 부분은 이제 신소재 그래핀을 이제 이십육 퍼센트 가미해서 면상 발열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안전성 그리고 화재 염려가 없고, 어, 단선이 되더라도 그 단선 외에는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인체의 나쁜 요소는 모두 제거를 하고 최상의 몸 상태를 보장할 수 있는, 어, 매트라고 보면 되고요. 어, 이미지고요. 특히 이제 겨울철에 이제 독거노인들한테 이제 연탄을 아직도 뭐 제가 일곱 살 때도 연탄을 줬는데 지금도 연탄을 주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일산화탄소 노출이 돼서 사망사고가 있는데 저희 같은 온도유지 플랫폼을 만약에 기여, 기부를 한다 그러면 더 좋은 효과가 있지 않나 싶어서 이미지를 넣어봤습니다.
음.
아, 시장성은 뭐 우리나라는 현재 이제 일조를 바라보고 있고요. 특장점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안전성, 히팅 기능이 있고요. 그 중에서 제일, 어, 좋은 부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면상 발열체이기 때문에 단선이라든가 화재, 물에 젖어서 뭐, 뭐 불이익이 안 당하는 그런 소재로 만들었고, 그리고 사고 예방 같은 경우는, 어, 아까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기라든가 일산화탄소에 중독됐을 때 어떤 경고음이 나서 사용자가 인식을 해서 대피하거나 아니면 조치가 가능하도록 하는 부분들, 그리고 모바일 앱 기능이 돼서 사용자 편의성이 있다는 부분들, 저희 특허 두 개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시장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어, 그래핀 신소재, 탄소 면상발열체를 적용했고요. 그리고 아이오티 기반의 인공지능 기능을 적용했기 때문에 최신 기술을 적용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어, 더불어서 이제 그 많은 것들이 조합이 돼서 사용자 편의성을 강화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회사 소개는 아까 했으니까 잠깐 넘어가고요. 네. 저희는 행복한 아이티 전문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자그마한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네.
뭐 분석까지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이제 강점으로는 저희가 낸 특허 시스템 그리고 지금 현재 부상하고 있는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개인용 그리고 어, 차박, 캠핑용 그 외에 어, 독거노인층이라든가 에너지 취약계층들한테 저희 온도유지 플랫폼을 널리 좀 알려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만들었고요. 어, 시장성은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어, 저희가 요번 연도에 이제 양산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산이 된다 그러면 국내는, 국내뿐만이 아니라 이제 해외 진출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희 제품이 이제 온도 유지 관련된 거니까 뭐 추운 지방이라든가 아니면 뭐 사막에도 춥다고 그러더라고요. 새벽에는. 그러면 아, 중동 지역에도 넘어가서 저희 제품이 아, 널리 사용되지 않을까 그런 부푼 꿈을 안고 매진 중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어, 네.
예.
시간 너무 정확하게 잘 지켜주셨는데요.
음.
일단은 제가 조금 엠씨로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현재 그러면 지금 뭐 시드 뭐 이런 단계 중에서 어느 단계이신 건가요?
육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작품 이상 만들고, 어, 완전한 뭐 개- 인증은 아직 못 받았어요. 케이씨 인증하고 어, 모바일은 이제 아이오에스가 아직
아, 네.
네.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육 단계로 보면 되고요.
음,
어, 그래서 올해 안에 곧 뭐 인증하고 어, 아예 예, 예.
네. 네, 출시 예정 중이신군요.
그래서 뭐 여기에는 없는데 뭐 과제 보면 이제 뭐 시월 달에 출시 뭐 이런 뭐 이 기본 등등이 있습니다.
네. 음, 출시.
예.
대표님 입장에서 좀 궁금한 것들을 미리 물어보시고 그거에 대한 답변 아니면 그거에 대한 질문들을 좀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떤 것들 질문을 좀 받아보실 것 같은지 그런 게 좀 있으실까요?
음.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칠 년 차가 돼가는 스타트업인데 데스밸리를 넘겼고요.
그쵸. 음.
근데 데스밸리가 계속 오는 것 같아요. 투자를 못 받아서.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투자를 처음 받게 되면 처음 받는데 뭐 저희 회사가 큰 회사가 아니고 어떤 그 특출난 특허라고 해봐야 이게 뭐 스마트폰 같은 겁니다.
네.
여러 가지의 조합이 된 거를 저희가 모아서 하나의 플랫폼을 만든 그 특허이기 때문에 객체, 객체 단위는 이미 나와 있는 것들이고 아이디어를 내서 어, 객체를 모아서 플랫폼 시스템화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어, 저희 온도유지 플랫폼이 나왔고 이 플랫폼은 지금은 한 가지지만 계속 이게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수만 가지도 응용할 수가 있고 하는 부분들, 도로에 깔면 도로에 어, 블랙아이스용 그 온도유지 플랫폼이 되고 지붕에 깔면 지붕 폭설로 인한 붕괴를 어, 어, 그런 응용에 관련된 부분들이 많, 많은 플랫폼이다.
네. 음, 네. 응용 가능한 부분이 있죠.
단순 차박용, 캠핑용 뭐 온도유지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조금은 좀 근시안적이고 저희가 이제 이미 기술력은 바탕이 돼 있고 그걸 어떻게 더 헤쳐나가느냐 그 숙제만 남아있는 단계입니다.
이 아니다. 예.
네.
먼저 우리 조력킹님께서 먼저 좀 이야기를.
일단 좀 궁금한 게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일단 저희 자사 핵심 경쟁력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거 있잖아요. 이건 우리가 정말 잘한다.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플랫폼이라고 말씀, 온도 유지 플랫폼이라고 말씀 주셨고, 사실 그 플랫폼에 대한 핵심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지 조금 궁금하긴 해요. 어떤 걸 붙여도 온도 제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떤 거, 그리고 어떻게 제어하길래 우리가 이렇게 경쟁력이 높을까? 사실 그런 경쟁력이 어떻게 보면 시장 진입 허들이기도 해서 그 부분 한번 일단 설명 좀 듣고 싶고요.
이 페이지 아까 한 육십 페이지 정도 이제 프로세서가 있는데 그 안에는 이제 마이크로 프로세싱 기술하고 펌웨어 기술이 갖게 있어요.
네.
물론 그, 아- 그 기반으로 해서 sensing을 연결하는 부분들이 이제 마이크로 프로세싱 기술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내 어, 일 세대 개발자를 보유하고 있고요. 어, 뭐 다른 업체들도 그런 개발자들이 있겠지만 그런 그 실력 있는 노하, 노하우가 있는 개발자를 보유한 업체가 있고 그렇지 않은 업체들이 있잖아요. 저희 같은 이제 스타트업은 어느 개발자가 있느냐. 뭐, 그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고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개발자 한 명이 모든, 모든 거를 다 좌지우지할 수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펌웨어라든가 마이크로 프로세싱 기술이 월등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거로 인해서 어떤 펌웨어 기술로 그 짜여지는 어떤 sensing 기반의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지금은 온도 유지지만 이후에는 다른 것도 될 수가 있죠. 예.
음.
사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선 타겟 목표하는 시장 자체를 이제 차박이라는 키워드를 두긴 했잖아요. 물론 뭐 다양한 영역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차박 시장에서 발열 매트 같은 건 기존에도 나와 있긴 해요. 근데 컨트롤러 박스에 여러 sensing 기능이 들어있고 매트가 발열체로서 아주 효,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니 우린 여기서 최강자야 라고 얘기할 만한 거리가 서로 매칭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음.
지금 현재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게 어, 제가 슬라이드를 보면서도 핵심 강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 타겟을 차박에 딱 두고 나서 그걸 설명해 버리니까 이게 다 꼬여서 이렇게 집중되지 못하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거 이 아이템을 오늘 설명할까 다른 아이템이 있었거든요. 그 취약계층 노인들에 대한 어떤 모니터링 똑같은 개념인데 아까 그 설명하다 이제 독거노인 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어, 엘티이로 그 노인, 독거노인들의 독거사를 막기 위해서 모션 센서라든가 각종 센서에 의해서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서버로 가서 이제 모니터링이 돼서 사회복지사라든가 아, 지정된 관리자한테 이제 가서 즉시 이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어, 저희가 이제 제품화를 완성시킨, 그나마 완성시킨 제품이 이거라서 오늘 이거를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사실 이제 요거에 만약 차박이라는 키워드로 아이템을 좀 적절하게 설명하고 설득하겠다. 그러니까 투자자를 설득한다는 게 소비자를 설득하겠다고 한다면 여기에 나오는 이제 온도 센서, 습도 센서, 스모크 센서 굉장히 복합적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아이오티의 아주 복합적 기능을 수행하는 컨트롤러입니다라고 해봤자 차박을 필요로 한 사람들은 따뜻한 발열체에 좀 더 저렴한 가격의 매트가 키워드일 수 있거든요. 그분들 소비 심리에서는. 그래서 이게 어, 우리가 만드는 제품을 어떤 취향의 누구를 대상으로 키워드를 잡고 이렇게 뿌릴 것이냐로 봤을 때 너무 무거운 기술들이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으면 눈높이에 맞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이제 비투씨보다는 비투지, 비투비 쪽으로 저는 생각을 했고, 이거를 갖고 개개인한테 팔, 팔로 다닌다?
네.
너무 힘든 일이에요.
맞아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떤 이런 기술을, 어, 뭐 된다 그러면, 어, 기존의 오프라인 기술을 갖고 있는 아까 그 위원님께서 얘기했던 그 이미 매트, 전기 장판을 만드는 그런 업체들하고 제휴를 해서 저희 같이 아이오티 기술을 좀 접목을 해서 더 플러스 알파가 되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조는 아니잖아요.
음.
근데 저희가 제조를 다 해야 돼요. 목업도 따야 되고 뭐 매트도 오이엠으로 만들어야 되고 이런 스타트업에 대해서 더 잘 아시니까 그런 부분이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뭐 프로, 프로그램 만드는 건 너무 쉬운데 매트를 하나 만들어서 이거 불량하면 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고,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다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프로그램 펌웨어 기술을 컨트롤러에 담아서 그 기존에 있는 잘, 장사 잘하는 오프라인 업체하고 제휴를 해서 좀 시너지 효과를 내- 내는 게 이 차적인 계획입니다.
브이씨 주로킹님께 궁금한 점이 이제 에이씨 공파님께서 키워드가 캠핑에 이제 집중돼 있다 보니까 조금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하다. 그래서 오히려 키워드를 차라리 독거노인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브이씨 입장에서는 키워드를 독거노인 쪽으로 가서 정말 다른 제조업과 이제 엠오유로 맺어서 협력을 해서 이 기술을 붙인다면은 브이씨 입장에서 투자할 의향이 있을까요?
네. 일단 이렇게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이제 투자사마다 투자사들도 종류가 정말 많고 다양하지만 이제 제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어, 회사가 이제 시장성을 가진 아이템 그리고 뭐 사업성, 그러니까 대표님 회사에 대한 사업성과 그 사업성 안에 제품들의 시장성들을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때 제일 최상위에 놓는 건 경쟁력이거든요. 핵심 경쟁력, 차별점이라고도 부르고 뭐, 뭐 이렇게 여러 단어들로 불리지만 대표님네 회사에, 대표님 이 스타트업의 어, 사업성을 바-, 판단할 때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쭉 나열이 됐었을 때 일, 이, 삼, 사, 오 중에 어떤 하나가 좀 성공적이다라고 다시 평가하려면 시-, 그 아이템에 대한 시장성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대표님이 방금 말씀 주신 거는 저희가 이게 순서가 헷갈리는 게 어, 차박이 위에 올라와 있고 사실은 이런 것도 있는데요 라고 하면 시장성만 평가하는 아이템을 순서대로 나열해 주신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혼란스러워요. 우리에 대해 아이템의 핵심은 아이오티를 컨트롤하는 싸게 multi plug-in 기, 기능을 가지고 멀티 펌웨어를 컨트롤하는 막 약간 이런 핵심 경쟁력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확보한 펌웨어가 그래서 한 삼만 오천 개다. 삼만 오천 제품 정도 커버할 수 있다. 그 중에 지금 우리가 한 십 퍼센트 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업성이 먼저 나오고, 나오고 그 하단에 뭔가 보여주기 위한 시장성이 얘기가 됐었으면 아, 어, 그치. 이 범주 안에서 이게 좀 잘 될 것 같아요. 이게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겠네요. 이 이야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바라보는 이제 회사에 대한 관점은 대부분 대동소이하실 거예요. 이 회사가 얼마나 역량이 있냐. 그래서 회사의 역량 이꼴 차별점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대표님이 말씀은 살짝은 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일 세대 개발자를 이만큼 보유하고 이쪽에서 일단은 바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뭐든. 그 중에 뭔가 사업 시장성이 나온 아이템들을 나열을 해봤는데요. 했었을 때 여기서는 각 투자사들별로 argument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A라는 사람은 차박이 잘 될 것 같고 B라는 사람은 뭐 비투지로 가는 독거노인 쪽 관련돼 있는 이제 시장 제어가 잘 될 것 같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경쟁 분석이 또 따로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은 범주가 어 여기서 제일 작은 데서 시작해서 bottom-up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어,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이 뭘까? 어, 그게 진짜 경쟁력일까? 좀 와닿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정리는 한번 다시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회사의 이제 사업성에 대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아까 제가 드, 드리고 싶었던 질문 두 번째인데 핵심 경쟁력은 뭡니까? 이게 제가 이게 관점대로 질문하는 항상 포션이긴 해요. 그러면 대표님의 사업 전략이 뭘까? 네. 우리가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지금 차박과 말씀 주신 두 가지 아이템만 해도 순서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얘는 지금 뭐 티알엘 아까 말씀 주셨으니까 티알엘 육 정도 왔고 쟤는 티알엘 한 사 정도 가고 있습니다. 라고 했었을 때 어, 이거에 대한 사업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 그래서 돈이 얼마가 필요하면 매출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까? 이렇게 좀 설명할 수 있는 좀 심플한 사업 계획이 어떻게 되실지 좀 궁금합니다.
A 제품과 B 제품으로 가, 가칭을 하고 A 제품은 지금 말씀드린 온도유지 그 차박용 플랫폼이라고 보고요.
네.
어, 두 번째 어, B안이 어, 아까 말씀드린 독거노인들 그 모니터링 플랫폼으로 보면 아까 그 어, 온도유지 플랫폼 그 차박용은 이제 씨알 육 단계에 있고 올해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월 달 안에 제품 어, 상품화를 해서 어, 국내 일단은 저희가 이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제품은 모르겠어요. 저희가 이제 비투씨로 판매를 할지도 모르겠지만, 뭐 저희는 이제 그 고지, 고비즈 코리아하고 트레이드 코리아에 등록이 돼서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inquiry가 오면 그쪽에 어떤 그 도매상들한테 좀 판매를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커요. 그래서 뭐 최초 매출 발생 예정은 한 십일월 초에서 십이월 달이 될 것 같고요. 어, 올해는 뭐 처음이니까 뭐 많이는 못 팔겠고 뭐 일억 미만 수준으로 될 것 같고 내년부터 좀 그 이상의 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뭐, 뭐 동남아 쪽으로는 이제 쇼피라든가 뭐 글로벌하게는 아마존에도 저희가 올려서 좀 그 시장 가격은 저희가 조사를 한 게 있어서 좀 거기에 맞춰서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그렇게 함으로써 그 일단은 뭐든지 재료 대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어, 오백 개에서 이제 이천 개 단위로 만들어야만 어떤 뭐 지금 현재는 이제 뭐 그 금형이 아니라 저희가 저희 협력업체한테 설계도를 줘서 바로 그 단순한 컨트롤러니까 그렇게 만드는데 이후에는 이제 금형을 떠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금형비가 이제 비싸니까 금형비 플러스 어, 부품값 해서 올해는 뭐 투자를 받는다고 치면 A안 같은 경우는 한 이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요. 어, B안에 대한 제품을 잠깐 설명드리면 어, 지금 그거는 뭐 이따가 촬영할 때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컨트롤러까지는 다 만든 상태예요. 그리고 어, 그 엘지랑 제휴를 해서 어, 그 칩을 받아서 엘티이로 서버에 어, 서버 단에서도 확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 현재는 이제 어, 인증하고 어, 그 모니터링 관제하는 디자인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올해 같이 병행이 돼서 내년 오월 정도, 오월 이내에 이제 오픈을 해서 좀 그거는 이제 비투씨가 아니라 비투지 개념으로 갈 거고요. 어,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서울시에다가 제안을 해놨고, 어, 그 서울시가 먼저 한다 그러면 나머지 십육 개 지자체에서도 뭐 그쪽도 이제 독거노인들이 있고 취약계층이 있으니까 그쪽에 이제 예산을 잡아서 어, 플랫폼을 좀 설명을 뭐 납품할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할 거고, 어, B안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만약에 그 투자를 받는다 그러면 한 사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투자 유치를 진행 중이신 건가요? 아니면 아직은 아니신가요?
저희는 이제 뭐, 뭐 투자 이런 개념이 전혀 없어요. 개발자들이 그 투자를 어떻게 받는지도 모르고 뭐 어디 가서 빌려오는 줄 알아요.
아, 은행, 은행하고 공공기관에서만 빌려준다라는 개념밖에 없어서 그래서 이런, 이런 자리가 되게 어색은 한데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뭐 우주선 만드는 기술도 아닌데 누가 투자를 해주냐, 뭐, 뭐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저희는 그냥 저희 나름대로의 목표를 갖고 그냥 매진할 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이런 좋은 어, 자리가 있어서 참석을 해서 저희도 식견을 좀 넓히고 싶고 그런 마음에서 참석을 한 거고, 뭐 이 자리에서 뭐 이걸 해서 투자를 받겠다라는 그런 백 퍼센트에 대한 어떤 목표치가 있으면 더 많은 거짓말을 했겠죠.
음. <laughs>
그 저희는 이제 이런, 이런 기술도 있고 이런 기술을 가지고, 어, 소소하게 어, 스타트업을 하고 있다.
네.
이런 것들을 좀 피알하고 싶고, 나중에 뭐 계기가 된다 그러면, 어, 진짜 실제 독거노인청이라든가 아니면 차박 자연에서 뭐 하는 동영상도 한번 같이, 어, 공유해서 띄워볼 만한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뭔가 아무래도 되게 진정성 있고 진솔한 대표님 같으신데 사실 제가 들으면서도 느꼈던 게 어떻게 보면은 아까 칠 년 차라고도
음.
네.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아까도 투자에 대한 개념도 크게 있으시지 않고 뭐 삼 년 차 이내면 뭐 예창패, 초창패 등 정부 지원 과제가 굉장히 많아서 뭐 이런 걸 제안해 주실 테지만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면 이제 뭐 마지막 질문이겠죠. 에이씨 이제 엑셀레이터 입장에서 브이씨 입장에서 칠 년 된 기업 입장에 기업 대표님께 드릴 수 있는 현재의 조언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현실적인 조언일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이제 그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보여주신 슬라이드상 가장 대표님의 비즈니스 혹은 뭐 핵심 역량이랄 걸 잘 표현한 게 산업용 컨트롤 및 센서를 통한 시스템 제어 프로세스라고 하는 기술 명칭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차박에 적용, 적용되든 독거노인의 취약계층에 적용되든 혹은 최근에 한참 이슈인 기후변화나 뭐 여러 댁내 여러 불편함을 해소시켜주는 여러 센서를 복합적으로 컨트롤해주는 어디에 적용되든 간에 이 컨트롤을 복합적으로 아주 효율적으로 제어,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컨트롤러를 핵심 역량으로, 핵심 키워드로 내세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엔드 유저의 제품으로 집중을 하다 보면 결국 그렇게로 끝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근데 가지고 계신 기술적 역량을 봐서는 엔드 유저의 제품을 만들다가는 그냥 고만고만하게 그 이렇게 어, 이어가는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을 것 같아서 핵심 역량들을 핵심 있게 좀 집중을 하려면 좀 더 상위단의 비투비 모델에 좀 더 집중을 해보고 적용될 수 있는 여러 영역들을 펼쳐놓고 접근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음.
그래서 뭐 급하게 매출이 필요하다, 당연히 이제 매출 가긴 가야겠죠.
그쵸.
근데 그것 때문에 좁은 타겟의 시장, 특히 취약계층 비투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는 정부는 예산 사업이기 때문에 그 예산이 발현되기 그 전 단계부터 준비를 하고 이미 수많은 선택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가진 제품이 아직까지 티알알, 티에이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하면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수많은 선택지에서는 배제될 가능성이 높을 수 있겠죠. 그럼 비투지 비즈니스 가기보다는 비투비 쪽에서 컨트롤러에서 좀 더 핵심 있게 뭔가를 꾸며낼 수 있는 걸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음.
그리고 이제 투자란 개념으로 봤을 때는 그런 좀 넓은 시야를 가지고 시장을 크게 크게 구획해서 어, 이런 전략들을 세우고 있다라고 던졌을 때 오히려 더 투자가 가능성 있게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음. 너무 옳으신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만드신 제품, 이 시장성을 판- 판단할 제품들이 핵심 역량이랑 거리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대표님의 핵심 역량은 이 면상 발열체로 온돌, 그러니까 오- 그 전열체, 예, 발열 전열체를 만드는 게 핵심 역량이 아닌데 거기를 그런 애들을 컨트롤하는 거잖아요. 요 사업에 조금 더 집중하셔서 핵심 역량과 사업 방향을 설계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으세요. 예, 자사의 핵심 역량과 멀어지는 사업부는 어쨌든 그거에 대한 경쟁력을 했었을 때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낮으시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코멘트와 부정적인 시각을 얻기가 조금 더 어, 쉬우실 것 같고요. 뭐 예를 들면 그거죠. 지금 저 그 이제 차박용 센서로 만드신 게 아까 말씀 주시기로는 이제 그 유- 중간 유통에 대한 사업 구조가 나오실 것 같아요. 직접 판매보다는. 그랬었을 때 우리의 경쟁력, 유통 포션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계신가, 얼마나 확실하게 유통할 수 있는가, 그걸로만으로도 경쟁 차별점이 아주 우위에 있진 않거든요. 유통 판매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대표님이 매출 뭐 십억, 이십억 내실 수는 있겠지만 이게 백억까지 갈 가능성은 되게 낮은데, 그러면 이제 투자사들은 그거에 대해서 value를 점점 점점 낮게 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회사가 점점 점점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방향에 집중하시는 게 투자 쪽 사이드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되는 피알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예.
맞- 맞습니다.
그리고 또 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이제 어 저희 공파 <laughs> 입장에서 조금 더 질, 조언을 드리실 수 있는 건데, 회사 연혁이 이제 어 이제 앞단 투자사에서 할 수 있는 기간이 거의 다 꽉 차신 것 같아요. 칠 년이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어, accelerator나 이제 엔젤 투자가 투자하기 사- 상대적으로 되게 버겁고 부담스러운 기업이 되다 보니까 회사에 대한 포지셔닝, 투자 포지셔닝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이제 부분도 고민하는 area 안쪽으로 들어오는 내용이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오늘 좀 어떠셨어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뭐 전체적으로는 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한테 가장 미흡한 점을 꼬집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뭔가를 저희는 이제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입장, 오너로서는 뭔가 뭘 한다고 하는데 뭐, 뭘 만들어 봤어?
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질문을 받았어요. 그전에는 이제 칠 년 미만차들은 뭘, 뭘 이걸 하면 이걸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 안에 있는 뭐, 뭐 피씨비만 만들었어 하면 이걸 인정을 안 하는 어떤 그런 그 칠 년 미만차들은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여러 전문가분한테 조언을 받기 위해서 오늘 저
네.
음.
어, 참석을 한 거고, 뭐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뭘 만들어서 판매를 하겠다보다는 이러이러한 기술이 있는데 과연 이런 기술이 현존에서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뭐, 뭐 챗지피티로도 물어보는데 걔는 뭐 이상할 말만 안 물어보고 그래서 이런 전문가분들하고 뭐 짧게라도 이런 시간을 가져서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음. <laughs> 그쵸. 네.
어, 저 개인적인 뿐만이 아니라 저희 회사로서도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쵸.
감사합니다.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닌 게요. 오늘 끝나고 이제 명함 교환하시고 뒤에서 계속 계속 귀찮게 질문 질문하시면 두 분께서 언제든지 답변해 주실 거죠?
<laughs> 그럼요, 그럼요.
아, 네. 네, 당연하죠.
<laughs>
질문하시고 하면 또 어떻게 또 좋은 기회가 될지 모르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 Seed Crescendo의 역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기업과 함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